안녕하세요. 마지막 강의입니다. 네, 이제 마감재, 그 다음에 빠진 치수선 뭐 몇 개만 넣으면 이제 끝이 나요. 네, 끝까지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치수가 아니라 지시선, 지시선 넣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그냥 리더선으로 넣는 게 있고, 이제 멀티 리더선, 이제 M 리더로 넣는 게 있는데요. 저는 이제 멀티 리더선을 자주 쓰는 편이에요. 그래서 엠엘에스로 우선 설명을 드릴게요. MLD로 이렇게 넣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치수를 넣는 거고요. 수정은요, 엠엘에스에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MLS로 들어가시면 기본으로 스탠다드에서 치-, 이제 제공하는 치수선이 있어요. 우리는 새로 만들게요. 그래서 MLD 우리는 사십으로 넣을 거니까요. 사십. 이렇게 해주시고, 자, 다른 것들은 그냥 두시고요. 텍스트 사이즈 이, 그쵸? 밑에 기본 이였잖아요. 자, 그 다음에 어, 요거 사이즈 사십. 전체 사이즈예요. 이게 전체 스케일 사십. 그 다음에 이거 사이즈 일 점 오. 네, 요 정도로 해주시면 됐고요. 그럼 여기 간격도 좀 길다 싶으면 좀 줄여주시면 돼요. 요거는 뭐 한 일, 랜딩 갭, 여기 갭이고, 어, landing distance, 여기 길이를 뭐 한 사 정도? 이렇게. 이렇게 자기가 적정하게 수정해 주시면 되고요. MLD 이렇게 눌러서 자, 이렇게 시멘트, 기와위, 오일 페인트, 마감. 자, 이가 너무 크네요. 그쵸? MLS 들어가셔서 자, 우리 사십 배 확대했죠? 사십분의 일이니까 사십분의 일에서 이제 사십분의 일, 그러니까 사십 배 확대하는 게 아니라 이거에 영 점 팔 배만큼만 할게요. 그래서 팔, 사, 삼십이 이렇게, 이렇게 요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똑같이 카피, 카피하셔서 자, 사, 사, 백육십, 둘, 셋 이렇게 네 개 해주시고 쭉 올린 다음에 자, 이쯤에다 맞출게요.
그래서 얘는 여기 철근 콘크리트, 그 다음에 얘는 방수, 그 다음에 얘는 기와거리, 그 다음에 얘는 기와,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 내용은 수정해 주시면 돼요. 미음에 이십일 곱하기 이십일 기와거리, 그 다음에 액체 방수 이 차, 이 차는 두 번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위 모르타르 타르 마감, 그 다음에 티에이치케이, 이거는요 thickness예요. 그래서 두께 백이십 밀리미터, 철근 콘크리트. 이런 식으로 이제 필요한 부분에 다 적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적어주시고 똑같이 MLD 해서 자, 수평 꿰대 미음에 사십오, 사십오 이렇게. 어, 여기 좀 여기가 왜 이렇게 잘렸지? 자, 이럴 때는 그냥 복사해서 쓰시는 게 답이에요. 그래야 간격이 딱 일정 일정 하니까 사십오, 사십오 수평 꿰대. 그 다음에 얘는 십자못, 그쵸? 십자못치기. 그 다음에 얘는 달대죠. 정확하게 가리켜야 돼요. 여기는 달대. 사십오에 사십오짜리. 이 골뱅이는요, 간격이거든요. 구백 간격으로 달아매라 이거예요. 어, 달대. 그 다음에 사십오에 사십오, 얘는 달대 바지. 그 다음에 얘는 오십에 오십짜리 단열, 아, 오십에 오십이 아니라 오십, 두께 오십짜리 단열재. 그쵸? Thickness 오십. 밀리미터는 꼭 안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는 뭐 자유예요. 그 뭐 안 쓴다고 점수 깎이고 쓴다고 점수 깎이고 뭐 이런 거 아니니까 보통 우리는 밀리미터를 기준으로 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아, 밀리미터를 안 써도 그냥 밀리미터로 하는구나 이렇게 다 알거든요. 통상적으로 아는 부분이라서 그런 걸로 점수 깎이진 않으니까. 그 다음에 사십오에 사십오에 사십오. 그 다음에 간격은 사백오십만큼. 사백오십마다 그죠? 들어가죠. 반자틀. 그 다음에 카피. 저는 이제 이거를요, 여기 지금 여기 간격을 그 네 배만큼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뭐지? 스케일의 네 배. 그러니까 팔십에 그 사십, 사십에 네 배. 그러니까 백육십이죠. 그래서 백육십 간격으로 하거든요. 근데 보통 실무에서 그렇게 해요. 그래서 구 점 오 밀리미터. 그쵸? 석고보드 두 장, two ply. 엄연히 따지면 원래 레이어드라고 쓰는 게 맞는데요. 우리, 우리나라에서 그냥 통상적으로 이렇게 약간 이렇게 쓰니까 그냥 이렇게 쓸게요. 위 벽지 마감 또는 뭐 페인트 마감, 그건 이제 편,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똑같이 여기도 걸레받이예요. 여기 걸레받이, 걸레받이, thickness 구 밀리미터, 엠디에프. 이것도 지금 요즘 하고 있는 마감 방법이에요. 인테리어, 필름, 마감. 마감. 마찬가지예요. 벽체 이렇게 벽지 마감.
네, 잠깐 자리를 비우느라고. 네, 그래서 다시 이렇게 마감재들을요, 쭉쭉쭉쭉 써주시면 돼요. 제가 그냥 다 알아서 쓰라고 쓰시면 된다고 그냥 하고 넘어갈까 했었는데 <laughs> 그냥 같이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이제 묵은 콘크리트, 그 다음에 여기 와이어 메쉬, 묵은 콘크리트는 여기 부분이죠. 그 다음에 와이어 메쉬, 그리고 밑창 콘크리트, 그리고 잡석 다짐, 성토 다짐까지. 그래서 이렇게 얘는 여기 부분, 그 다음에 얘는 여기 부분, 그 다음에 여기 부분. 그래서 thickness 백오십 밀리미터, 묵은, 묵은 콘크리트. 그 다음에 샵 팔. 이거는요 와이어 메쉬 종류예요. 메쉬 또는 어이 메쉬 이렇게 적어도 돼요. 메쉬 이렇게. 이건 영어니까 뭐 편하신 대로 적으시면 되고, thickness 오십 밀리미터 이것도 마찬가지, 밑창 콘크리트, 그 다음에 thickness 이백, 잡석 다짐, 그 다음에 여기는 성토 다짐. 이 성토 다짐은요 제가 비어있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건 구조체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냥 땅이에요, 땅. 그냥 이렇게 흙 다져가지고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어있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건물 골조가 들어가는 부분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비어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렇게 똑같은 마감이 들어가겠죠. 똑같은 마감이 들어갈 거고, 그다음에 다른 건, 다른 거는 뭐냐면 마감재가 들어가는 거, 그쵸? 인조석 마감재가 들어가겠죠. 여기서 이렇게 인조석, thickness 십 밀리미터 인조석 또는 타일 들어가도 돼요. 인조석 마감, 마감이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디엘아이로 여기 이제 높이가 필요하겠죠. 여기 이제 실제로 이렇게 높이가 이게 거슬리면 안 되니까요. 이렇게 좀 옮겨주시고 이제 치수는 이렇게 이만큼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삼백일 거고요. 그쵸? 여기다 넣어줄까요? 여기가 삼백, 그 다음에 여기가 백오십. 그쵸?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 여기가 팔백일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백일 거고, 그쵸? 아이고, 백일 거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육백일 거고, 그쵸? 뭐 이런 치수들? 이것까지는 꼭 적어야 되는지 사실 저 이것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거 꼭 필요한 치수 같진 않은데 이제 어쨌건 통상적으로 적어주니까 같이 적어줄게요. 그래서 카피해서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 빠졌으니까 하나 넣어줄게요. 다시 이렇게 하나 더 넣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뭐가 빠졌나요? 그 다음 지엘. 지엘이죠. 지엘. 지엘이 오면 그라운드 레벨이에요. 그라운드 레벨. 그래서 G, G, L. 그래서 그라운드 레벨은 어, 우리가 짓는 건물 레벨이랑은 상관이 없어요. 여긴 에프엘이에요. 그래서 에프엘, 여긴 플러스 마이너스 영. 영도 어디다 잡느냐에 따라서 이건 건물 짓는 사람 마음이라서 기준이 이제 보통 여, 여기가 영이에요. 여기가 제일 넓고 여기 이제 기준 바닥으로 하니까 여기가 영이면 마이너스 백, 그다음에 여기는 여섯 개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육백, 아니 칠백이죠. 여기 백, 육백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칠백, 뭐 이런 식으로 잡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또 할게요. 여기 이쪽 천장 부분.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릴 땐 여긴 알루미늄 스펜드럴이라고 할-, 했는데 여기 지금 제가 또 작업해 놓은 거에는 무늬 합판이라고 해놨네요. 무늬 합판 하셔도 돼요. 합판 하셔도 되고 그냥 뭐 강마루 같은 거, 강마루 요즘 벽에도 하고 천장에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붙여도 되고 뭐 그런 거 이제 마감재는 여러분이 이제 재량껏 하는 거라서 그거를 이제 다르게 쓴다고 해서 점수가 깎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그냥 적당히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이 물 끊기 홈이죠. 제가 처음에 여기 안 끊어주면 이렇게 물이 타고 다 여기로 이제 들어와서 여기가 썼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끊어주는 거. 그 다음에 사실은 여기 논슬립이 들어가야 돼요. 계단에 넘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보통 한 삼십, 오십 삼십에서 오십 정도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오십에서 뭐 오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논슬립을 넣어주셔도 돼요. 이렇게. 또 뭐 하는 경우도 있고 안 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근데 이런 것까지 안 한다고 점수를 깎진 않는데 또 되게 예민한 심사위원이면 뭐 이런 세세한 것까지 기준은 없지만 필요한 거다 해가지고 깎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필요한 것들은 사실 다 넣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논슬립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손스침이죠. 이렇게 마감재도 쓴다면 스테인리스, 스테인, 스테인리스 스틸 스침 이렇게 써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벽체가 치장벽돌이죠. 자, 여기도 벽체, 치장벽돌, 치장벽돌 뭐 이렇게 써주셔도 되고요. 음, 다 써준 것 같아요. 네. 아, 여기 저거 안 했네요. 바닥 마감. 온수 파이프죠? 음, 여기 밑에 thickness 삼십 밀리미터 질석 오원재. 다른 건 몰라도요. 지금 제가 여기서 쓰고 있는 그 여기 마감재들 있잖아요. 이런 건 다 외우셔야 돼요. 왜냐면 마감재를 보고 쓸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 다 외워가셔야 돼요. 다른 건 몰라도 이거는 다 이제 외우고 있으셔야지 거기 가서 이제 보지 않고 이거는 뭐고 이거는 몇 간격이고 이런 것들을 외워서 쓰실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림 같은 거야 이제 도면은 이제 평면 보고 이제 그릴 수 있는데 이 마감재들은 내용을 모르고 계시면 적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자, 퍼센트 두 개에다가 C 써주시면요, 파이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파이 이십오에 골뱅이 이백오십 간격 온수 파이프 난방을 하는 거죠. 온수 난방. 이렇게 그 다음에 위에는 thickness 육십 밀리미터 콩자갈 다짐 다짐. 그 다음에 여기는 thickness 칠 점 오 밀리미터 강마루 마감. 제가 말했죠. 마감은 몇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제가 쓴 거 말고도 다른 마감재가 있으니까요. 이거 꼭 뭐 연연하지 않으셔도 돼요. 마감재가 요즘 얼마나 많은데요. 그래서 요거는 여기 이 부분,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기 이 부분, 얘는 여기 이 부분, 얘는 요렇게 이렇게 해줄게요. 이 글자랑 안 겹치는 게 좋거든요. 이게 안 보이니까. 자, 요렇게 옮길까요? 이쪽으로. 요렇게 옮겨줄게요. 네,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도면이 좀 뭔가 한쪽으로 치우친 것 같다. 그러면 그건 이렇게 조정을 하시면 돼요. 도면 다 그린 다음에. 도면을 한쪽으로 치우치면 점수 깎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도면을 이렇게 보면서 아, 내가 좀 치우친 것 같으면 조금 옮기면 되지 이렇게 하고서 네, 이렇게 옮겨주시면 돼요. 빠진 거 있나 마지막으로 확인해 볼게요. 아, 여기 기와 빠졌네요. 그래서 이게 시간 여유가 있어야 돼요. 여유가 없으면 빠진 거 확인도 못하고서 이제 막 제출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시간 배분을 저, 지금 잘 하시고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얘는 용마루, 그 다음에 얘는 수키와, 그 다음에 얘는 암키와 이기. 네, 빠진 거 없나 확인해 주시고요. 네, 다 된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아, 오랜 시간 동안 따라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